렉스를 하란 얘기야. 그거는 연애만으로는 너는 안 돼.
맞아.
너 렉스를 하란 얘기야.
그 말이야.
Are you Lex with me?
취한.
너는 몽정이부터 시작해. 그 다음에 섹섹시그로 와. 오늘은 고등학교 절친들 만나러 갑니다. 친구 중 한 명이 집이 빈다고 해가지고 무슨 중고딩 때 누구 집 비면은 말벌 아저씨처럼 막 놀러가고 그랬었잖아요. 세타라는 느낌으로 오늘 갈 건데요. 어, 당근라페 친구들 주려고 만들어놨던 게 있어가지고 이거 소독해가지고 여기다가 담아서 가보겠습니다. 사이좋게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침 들고 갔다 오겠습니다.
뭘 고생해.
야, 이 새끼 일주일 걸, 야, 일주일 동안 이지랄했대.
야, 다신 만나지 말자, 우리 집에서.
근데, 근데 너 왜 이렇게 졸귀여워?
왜?
몰라, 왜 이렇게 귀여워, 얘?
아니, 야, 이 새끼 일주일 동안 이거 레시피 연구했다고.
야.
아까 지금 요리하는데 존나 예민했다고, 저 새끼.
아, 우타다 히카루 같다고.
알지? 알지?
알지, 알지, 알지.
알지, 베이트. 엔알지. 아니, 이 새끼 아까 개 예민했다고.
왜, 왜?
옆에서,
오!
얘기해봐, 뭔데?
옆에서 내가 doubling 많이 쳐줬어, 요리할 때.
뭔데?
야, 이제 다 재료 다 잘라놓고
하는데.
어.
양념장 만들어서 볶기만 하면 돼. 볶는 것도 유튜브 켜놓고 어, 너무 빨라! 이러면서 존나 예민해하고.
잠시만요, 선생님.
그러면서 저거 뭐냐? 저거 이름 뭐야?
펜.
저 뭐야?
팬, 후드.
후드, 후드.
후드 돌아가는데 아우! 존나 시끄러! 갑자기 존나 끄고. 개 예민했다고.
그래서 예민하다, 예민하다고 쓴 거야, 거기다가?
어, 이 새끼 예민해 지금.
아, 왜?
너무 예민했어.
레시피 일주일 연구.
근데 얘 조금, 아니, 이렇게 기대면 돼.
야, 너 그렇게 하면 허리 나가는 거 몰라? 어머, 그거 진짜로?
어, 이렇게 기대면 돼. 어. 이렇게 기대는 게 더 중요해.
근데 나는 여기가 너무 아파.
허리에 힘이.
아랫도리가 여기 아래.
엉치?
근육통 아니야?
어.
이게 다 그거야. 그 연관통.
뭐 하는 거야?
그거 알지? 그거
잠깐만.
야, 기다려.
아니 법원 가면 의자 이러잖아. 알지?
판사.
막걸리 줄게.
야, 그리고 너 이제 술도 마시라 그랬다며.
연애도 하라 그랬고.
렉스를 하란 얘기야. 그거는 연애만으로는 너는 안 돼.
맞아.
너 렉스를 하란 얘기야.
그 말이야. 그럼 나 속도만 안 마시면 어쩔, 어쩔라고. 아, 개 중요한 일이야.
아니, 중요하지, 중요한데 나는 나를 김진이 순자야, 완전.
왜?
어, 똑같이 생겼어.
뭐 인자라며! 뱀상, 뱀상, 뱀상.
한광대. 난 한광대가 무슨 대학교 이름인 줄 알았어.
뱀상.
도깨팔, 도깨팔.
야, 옛날에 한광대 이런 데 많이 쓰지 않았냐?
그래, 원광대 있잖아.
어, 맞아, 원광대.
원광대.
야, 밀지 마. 나도 이제 환자라서 여기 중심 예민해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야, 맞다, 맞다, 미안해. 아, 몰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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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어, 야, 중심 예민해. 알지?
야!
왜?
첫 잔은 그냥 맑게 마시는 거야!
맞아. 너 왜 뭘, 야, 바꿔, 냉장고로. 그게 아니라 그, 야, 화이트 와인 너 그거 몰라? K 화이트 와인?
야!
말 존나 많아.
안은진 못 봤어? 전참시?
뭔데 그게?
여기 일단 첫 잔은 맑게 간다고 했어, 걔가.
그게 원래 국물이야.
몰라.
야, 장수 웬 말이야. 진짜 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어, 굿바리에 화이트 와인. 너도 먹고 싶냐?
난 안 먹어.
아, 그러니까 먹고 싶냐고.
아니, 안 먹고 싶어. 조금만?
술 좋아한다며.
조금만 줄까? 막걸리 안 좋아해. 아니.
아니, 남자 없어서 그래. 남자랑 먹으면 졸라 달아. 너는 그 의사쌤의 말에 그 깊이를 몰랐네.
아니, 알고, 알고는 있었지. 무슨 뜻으로 얘기한 건지는. 아니.
렉스를 하란 얘기야, 너는.
아이, 그거는.
어?
아니, 잠깐만, 너무.
아니면 전자서방이라고 들리란 얘기야.
아. 그래, 그 의사쌤은, 나 그 뭐야, 씨.
자기까지 하래?
아니. 아우, 아, 말문 막히게 하네.
권한나가 말문이 막히다니. 짠바리요. 아, 진짜 나와도 돼?
대표님. 어, 나와도 되지.
아, 근데 렉스 이런 얘기 나와야 되네.
렉스 할 거야? 너 그럼 진짜 떡상 각인데. 렉스 쪽으로 할 거야?
렉스 쪽으로 가야 돼.
권한나.
우린 렉스를 가야 돼. <laughs> 근데 졸라 웃기게 뭔지 알아? 예전에 어떤 모임을 갔는데 그 사람 약간 예명이 렉스인 거야.
응.
어, 렉시처럼 그런 거 아니야?
그래서 뭐 그러니까 안녕하세요, 뭐 전 렉스예요 하는데 나만 존나 웃기잖아. 뭔지 알지?
나 네 만나기 전까지 렉스 해도 아무 그런 거 없었는데 니를 만나고 네가 렉스 렉스 하니까 그 렉스인 줄 우리는 이제 아니까.
렉, 너는 근데 넌 렉스를 해야 좀 풀리겠다. 얼굴에 그 표독스러움이.
야, 나 얼굴에 표독스러움 있어?
아니 근데 진이가 더 표독이야 제가. 알지 여기
아니, 나는 솔로 나가면은 얘한테 우리 얻어 터지겠어.
만족 안 해.
야, 쟤, 쟤 표독스러움 예민해.
진짜로 어 관상 존나
어.
야, 평생.
별로. 진짜 관상 최악.
야, 얘랑 친구 아니잖아? 그럼 우리 욕 백 타 먹었어.
바로 씹어돌려.
야, 아, 쟤 주둥이 데시벨 말으면서.
나 전남친이랑 연애했을 때는 뭐 괜찮았다며. 근데 너는 지금 렉스의 그 문제가 아니라 너는 지금 사이버 연애라도 해야 되고 변우석 이런 애들 있잖아. 너 좋아할 만한 애들. 그럼 너는 기독교 베이스로 가야겠네. 주영훈 넌 이런 애들. 아 진짜 씨비에스 틀어놓고 덕질을 해 차라리.
음, 그런 남.
너는 차라리 전자서방이라도 들여서 너 너만의 공간 있잖아. 집에 너 방 있지. 너 혼자 쓰는 방. 얼마나 환경적으로 좋아.
야, 그 방에서 삼 년을 썩었어.
뭘 썩어. 이제 다시 시작인 거야. 거기서 너 전자서방 만나고.
서방, 서방 드리면 달라져.
어. 아 이건 진짜 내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.
야, 어느 정도 통증의 그 회복은 조금 약간 있겠지. 근데 난 그런 식으로 회복하고 싶지 않아.
아니 그 너는 아예 다시 태어나. <gasps> 이렇게 아예. 너는 몽정이부터 시작해. 그 다음에 섹섹식으로 와. 어? 이거 봐, 이 새끼 남자 얘기하니까 기분 좋아가지고 허리 안 아프잖아 지금.
나도 지금 환자라고. <laughs> 중심이 흔들린다고.
어?
아니 요새 어플 좋은 거 많이 나와. 그
야, 나는 그런, 난 그런 스타일 아니야.
아니 그걸 해보라는 거야.
잘못 만나면 진짜 죽을 수도 있어.
몰려.
왜 죽어?
살인 나가지고.
아니 내가 말하는 어플은 소개팅 어플이 아니라 어떤 아이돌이랑 디엠 하는 그 어플이 있어요.
무슨 어플? 아이돌?
그건 또 뭐야?
아, 그거.
어.
부인가 뭔가 그 있잖아.
그건 뭐야?
그,
V 어.
아, 진짜 아이돌?
있어. 어. 근데, 어, 그래, 맞아.
유니버스 이런 거.
가수랑 연락한다고?
어.
가수가 한 번 보내면 그게 천 명한테 각자 다 가.
어. 근데 이름이 내가 설정 막 한나야 오늘 잘 보냈어 이렇게 답장이 오는 거야.
각자야. 응.
걔가 직접 쳐가지고?
어, 어 변호사.
쓴 거야. 뭐 해? 이렇게. 뭐 해? 와.
근데 그 가수는 왜 그렇게 해주는 거야?
그게 걔네
어.
일이야?
그 계약 기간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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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돈 버블 버블이다 버블.
그 어플, 어, 맞다.
어 버블 쳐봐.
어, 그 어플을 쓰는데
변호사 버블 막 이런 거 쳐봐.
내가 근데 그렇게 해야 돼?
그거
아니 너는 덜 아팠다 얘.
<laughs> 아, 근데 나는 그걸로 좀 세로토닌 나오는 스타일은 아니야.
투자를 해봐. 너는 그 온라인 연애로 안 나와?
안 나와.
그러니까 전자서방.
전자.
아 그게 진짜 삶의 질을 바꿔줘 한나야.
아, 나는 조금 약간, 나 플라토닉이야.
아, 아 너무 움직임이 많아서.
어, 엄청 움직여. 그리고 밤마다 클럽 가서 계속 놀고. 그 춤
아이고 한나야.
무슨 소리야?
계속.
아, 무슨 소리야, 수리야. 너랑, 너랑 만났을 때만 갔어.
지금 야, 야 얘기 들어봐.
아니야, 너 단, 야,
너랑 클럽 친구였어.
야
니 단체 댄스 췄잖아.
라인 댄스?
애들이랑 가서.
담담 두요 담 두요 담 두요. 어 사리가 이제 나 좀 찍고.
뭐지?
어 사리야.
관중의 살. 야, 당근 같아.
미안.
알았어.
아, 뭐야! 야, 뭐야, 진짜 감동이다.
진짜 너네 주려고 열심히 이 허리로 방금 걔 갈아 제낀 거 알지?
야, 이거 누구 거야? 이건 누구 거야?
그니까 이거 너네가 골라야 돼. 이게 제일
아무거나.
나 얘 할래.
프리미엄이야.
이쁜 거.
프리미엄, 나 얘 할래.
알았어. 그, 그러도록 해.
Thank you.
고마워.
사리.
야, 진짜 고마워.
고마워. 하나만.
아니, 나 진짜 먹고 싶었어.
야, 너 것만 뜯어서 먹을래.
응.
별로예요?
김밥 그냥 재료 그런 느낌이네.
그래, 내가 말했잖아. 김밥 별로.
집밥 당근 느낌.
야, 이 새끼 자세 개 좋아. 파이브, 식스, 어. 파이브, 식스.
탄력적이야.
야, 이 새끼 자세 개 좋아.
엉덩이 닿으면 바로 일어나.
바로.
엉덩이 닿으면 바로 일어나.
야, 이 새끼 자세 개 좋아. 고관절 개쩔어. 자세 개 좋아.
야, 자세 진짜 좋다.
이거 나오면 안 돼. 무릎이. 어, 그 발바닥.
이 새끼 자세 개 좋아.
아, 엉덩이 존나 아파. 펌핑 장난 아니야.
엄마! 안 온다고?
잘 놀고 있어?
아, 그러니까 엄마 언제 온다고요?
어, 나?
어.
어, 친구들하고 지금 놀고 있어.
그러니까 뭐 온다고 안 온다고?
아, 못 가.
아, 그럼 어쩜 좋아. 엄마 기다리고 있는데 여지껏.
아, 진짜?
어, 엄마.
<laughs>
그리고 엄마 딸기 너무 맛있어. 엄마 thank you.
아, 감사해요.
아,
어, 엄마.
예.
어, I love you.
<laughs>
어, 멀리 안 나가, 엄마. 어.
다 매웠네. 알았어.
아, 아.
야, 아니 우리 엄마 실시간으로 기빨리는 거야.
<laughs>
어머님 잘 받아주시는데?
<laughs> 실시간으로 기빨려.
어.
어. <laughs> 왜 이렇게 웃겨? 못 찍냐고.
너 가짜 이빨이야?
아니 진짜야.
이빨 왜 이렇게 이뻐?
아이스크림 초콜릿도 안 먹어.
먹을, 아, 먹을 거야, 먹을 거야.
안 먹어.
먹어.
좀 먹자.
나 먹을래.
야, 내 최애 과자야.
빵순이 지금 눈으로 하셨답니다.
한 번만 먹어줘.
무슨 과자?
아, 근데 나,
이거
아, 맛있, 맛있을 것 같아, 이거.
나 예민해. 그게 아니라 나 예민해.
너 좋아할걸?
아니, 나 음식에 토마토가 들어가는 거 예민해.
아, 맛있다고.
아, 맛있어, 맛있어. 나 먹어봤어, 옛날에.
야, 포크로 먹어.
이거 뭐야? 보라색 뭐야?
야, 이거 뭐야?
체리 주빌레 왜 이렇게 조금 줌?
에이, 밑에 있겠지?
안에 있겠지.
야, 저 새끼 개 예민해 지금.
체리 주빌레, 그리고 너만 먹으면 돼.
체리 주빌레 너네 때문에 산 건데?
왜? 우리 안 먹는데?
그래?
너
나 체리 주빌레, 나 입 텁텁한 거 좋아하잖아.
그럼 여기서 니게 뭔데?
자, 자모카, 초코, 이거.
야, 체리 주빌레 누가 말, 누가 말했는데.
체리, 해.
내 말.
너네 위해서 그냥 체리 주빌레 넣은 건데?
아니, 체리 주빌레를 단
포도맛 사오지.
차라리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넣지.
어, 그거 넣을까 하다가, 아, 다 싫어.
차라리 뉴치케 넣지. 존나 지랄.
야, 음, 맛있어 안 맛있어?
아, 야. 아, 치워.
어머.
먹어봐.
맛있어, 이거.
맛있다고.
음.
내 스타일이야.
그지?
너무 맛있어.
야, 한 박스 가져가.
음.
미안, 두 박스 못 줘.
그래?
<laughs> 어.
한 박스가 이거 꽉 하나?
야, 근데 이거
한 꽉, 한 꽉.
아이씨, 아이씨.
한 꽉이라 그래. 그냥 박스라고 하지 말고.
박스라고 하길래.
야, 이거 레시피 뭐야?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어.
진짜?
응.
개맛있게 구워 먹는 게.
먹는 거보다 나는 나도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어.
자모카 맛있지?
너무 맛있어.
아, 얘 손 좀 묶어.
잘하더라고.
야, 진짜 김진이 차 때려.
그만해, 진짜.
가렵다고!
그러니까 차라리 때리라고 이렇게.
그래, 맞아. 그게 낫겠다. 때리는 게.
어.
해소가 안 돼.
여러분, 저는 이제 방금 외출을 하고 왔고요. 어, 제가 최근에 이제 생활비를 너무 많이 쓰게 되면서 약간 용돈 시스템으로 어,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한 달에 오십만 원 안에서 저의 뭐 경조사비나 꾸민 비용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최대한 아끼면서 몇 개월 살다 왔는데 환절기에 또 옷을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 제가 최근에 아끼고 아끼고 뭐 알리나 테무나 이런 데서 사기도 샀었는데 특히 알리 같은 경우에는 테무보다 옷이 조금 많기는 합니다. 그런데 저는 그 배송에 대한 스트레스 너무 심하기 때문에 알리를 좀 잘 쓰지 않게 됐어요. 그러다가 샵 사이다 이런 것도 써봤는데 아무래도 외국 베이스다 보니까 사이즈가 좀 잘 안 맞는 그런 경향도 있었고, 테무 같은 경우에는 뭐 액세서리나 이런 집에 꾸미는 오브제 같은 거는 되게 잘 되어 있는데 옷, 옷만큼은 되게 종류가 다양하지 않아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. 그러는 와중에 맨날 맨날 인스타그램 광고로 쉬인이라는 어플을 어, 보게 됐는데 어플, 그 눌러서 홈페이지 확인하는 것까지 상관없는데 바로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면 뭔지 모를 거부감이 생겨서 잘 안 들어간단 말이죠. 그러다가 어, 큰맘 먹고 한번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대박적으로 성공을 해서 어, 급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옷 다섯 벌에 지갑 하나, 액세서리, 헤어 액세서리 세 개 총 오만 사천구백삼십이 원에 왔고요. 제가 삼월 이일 저녁 여덟 시에 시켰는데요. 일요일날 저녁에 시켜서 수요일날 왔습니다. 수요일이 맞나? 이, 정정하겠습니다. 일요일날 저녁에 시켜서 목요일날 낮에 왔습니다. 일요일 빼고 월화, 수, 목 사 일 만에 왔는데 웬만한 에이블리, 에이블리도 뭐 창고형이 아니고 주문할 때마다 그 동대문에 주문 넣어서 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는 알고 있어서 쌓아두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에이블리도 저는 일주일 안에 받아본 기억이 없는데 아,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주려고 갖고 왔고요. 일단 요렇게 레이어드로 되어 있는, 그리고 귀엽게 리본 똥똥똥 되어 있는 이 귀여운 소재의 레이어드 가디건, 요거 얼마인지 아세요? 육천, 육천구백십사 원입니다, 여러분. 기억해 주시고요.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. 민트기가 돌면서 되게 야실야실해 보이고 되게 날씬해 보이는 소재인데 지금 화면에는 <laughs> 조금 제가 방금 어, 많이 먹고 나와서 부해 보이긴 하지만, 그리고 오히려 저처럼 이 바스트 쪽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, 부유방이 관리가 좀 어려우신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려요. 되게 여실여실해 보이는 이런 핏, 요렇게 나왔습니다. 요거는 육천오백이십구 원입니다. 만 원 돈도 안 되는 이것도 이렇게 제가 안에 되게 진한 색상의 속옷을 입고 있는데 불구하고 요게 이렇게 잘 가려줘서 휘뚜루마뚜루 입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원톤이신 분들은 요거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여름에는 이렇게 약간 좀 어, 각 잡아줄 수 있는 요런 반팔 셔츠 되게 휘뚜루마뚜루 입기가 편한데요. 요거는 팔천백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요런 식으로 여름에 이거 하나로 입어도 좋고 레이어드 해도 좋은데요. 특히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에 약간 이렇게 트임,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약간 여기가 이렇게 트여져 있어가지고 여기가 어, 접어 입어도 되고 내려 입어도 되고 저처럼 여기 팔뚝살 있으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이거 되게 소재도 되게 빳빳하고 안에 지금 제 붉은색 브라자 입었는데도 전혀 비침이 없어서 요거 진짜 잘 입을 것 같습니다. 아래 스커트 입어도 되고 반바지나 미니스커트 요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추리닝 같은 거 툭 입어줘도 멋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 셔츠인데요. 요렇게 약간 러블리하게 패턴이 들어가 있고 리본으로 묶을 수 있는 요런 소재의 셔츠입니다. 이게 팔천백십 원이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약간 트임 있는 반팔 셔츠가 만 천사백 원이더라고요. 요게 진짜 너무 귀엽고 단독으로 입어도 귀여울 것 같은데 가디건이나 조끼 같은 거 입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? 최근에 갑자기 리본에 꽂혀가지고 요런 거 사고 싶었는데 나중에 이렇게 머리 묶고 따아서 이렇게 여름에 입고 다녀도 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어깨가 조금 처져 있으신 분들이거나 직각 어깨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 요 소재감 요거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추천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 사실 단독으로 입는 게 이쁜데 노출 이슈로 이 방금 입었던 셔츠 위에 잠깐 레이어링을 해줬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쪽 선이 되게 안 예쁘고 부유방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홀터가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름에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어, 소재의 어, 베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홀터로 되어 있고요. 잘 보면은 약간 바텐더 느낌도 나기는 하는데 요게 생각보다 이렇게 신축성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바스트 있으신 분들은 이게 늘어나지 않는 소재면 여기가 되게 납작하게 눌려서 엄청 안 이쁘거든요. 근데 이게 소재감, 이 탄력감이 좋아가지고 저는 라지 사이즈를 시켰는데 한 단계 아래 사이즈 시켜도 됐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와서 발레코어에 <laughs> 빠졌나 봐요. 어, 리본 핀을 샀습니다. 생각해보니 지금 입고 있는 베스트도 그렇고 셔츠도 그렇고 약간 리본이 많이 달린 것 같은데 우선 요거는 두 개 해서 세트로 천이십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머리 따아서 이렇게 위에 아래로 해서 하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제가 지금 머리를 되게 예쁘게 고정을 했잖아요. 지금 뒤에 이렇게 생긴 비녀로 꽂았습니다. 비녀도 두 가지 종류, 하나는 이렇게 실버로 된 거 구매를 했고 나머지 하나는 아크릴 같이 되어 있는 leopard 프린트로 된 걸 샀습니다. 요거 하나는 leopard로 된 거는 구백오십오 원, 그리고 이렇게 실버로 된 거는 천팔십삼 원에 구매를 했고요. 그리고 제가 최근까지 썼던 카드 지갑이자 명함 지갑을 스위치 건데 너무 지저분해졌어요. 이것도 심지어 한번 두 번 빤 거거든요. 뭐 빨면 빨수록 여기 특유의 뭐 스카치 이런 소재들이 약간 좀 손상이 되고 빨아도 요런 부분이 좀 잘 안 빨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 미팅 가러 갈 때나 약간 조금 민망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래서 카드 지갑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또 그래서 산 지갑은 코치 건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지갑에 들고 다니기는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어, 이렇게 생긴 카드 지갑을 구매를 했습니다. 실버로 된 거 사고 싶었는데 요게 얼마냐면 이천칠백육십삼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이제 휘뚜루마뚜루 그냥 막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환절기 준비, 어, 용돈 안에서 써야 하는 그런 이슈를 어, 물리치고 지금 오천, 아니 오만 사천구백삼십이 원에 이 모든 것들을 구매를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. 심지어 지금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, 심지어 지금 보-, 신는 걸 보여드릴 순 없지만 요렇게 생긴 하이힐 슬리퍼까지 이거는 칠천팔백팔십구 원. 웬만해서는 지금 만 원 넘는 게 지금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 옆트임으로 되어 있는 셔츠 말고는 지금 다 뭐 오천 원, 팔천 원, 구백오십오 원 이런 수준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양질의 옷을 구매를 해서 오래 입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저렴한 옷을 구매해서 오래 입는 경향이기도 하더라고요. 제가 뭐 산 옷들이 비싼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관리해서 잘 입을 자신 있기 때문에 뭐처럼 생활비에 쪼들리시는 분들, 꾸민 비용을 좀 아끼고 싶지만 또 멋을 포기하실 수 없는 분들께는 저는 쉬인 강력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쉬인으로 좀 많이 구매를 할 것 같고 제가 뭐 쫌쫌따리 사는 것들 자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집이 지금 막 갈아입고 막 한지라 좀 갈아 정리를 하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.